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광명상가 라인 중 첫 번째로 광운대학교의 2024학년도 수시 입결을 분석하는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광운대학교의 경우 지난 숭실대학교에서와 마찬가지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3, 4등급대의 학생들이 합격하는 사태가 벌어져서 올해 왜 이러한 일이 생겼는지와 함께 여러 전형의 입결에 대해 자세히 다루어 보았으니 광운대학교를 지망하시는 수험생들께서는 오늘의 콘텐츠를 꼼꼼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광운대학교 2025학년도 수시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 2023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 2025학년도 2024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 기반 전형 변화 비교 자료입니다. 광운대학교의 2025학년도 메인 변화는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식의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인문 자연계열에서 각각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그리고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의 성적을 반영했는데 올해부터는 인문 자연계열 모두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의 성적을 반영합니다. 예외적으로 스포츠융합과학과는 여전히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의 성적만을 반영합니다. 또 올해부터 진로 선택 과목 성적의 경우 반영 교과 중 상위 세 과목의 성적만 반영하던 것에서 전 과목의 성적을 반영하는 것으로 변경하였으며 이에 따라 성취도 C 환산 점수를 3등급에서 4등급으로 내려서 성취도 C 과목에 대한 페널티를 강화했습니다. 아무래도 진로 선택 과목이 성취도를 취득하기보다 수월한 측면이 있어서 올해부터는 등급 계산 시 등급이 조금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을 것인데 사실 성취도 C 정도는 그렇게 흔하지 않지만 솔루션을 진행하는 학생들의 데이터를 보았을 때 광명상가 라인을 지원하는 수험생들을 살펴보았을 때는 확실히 진로 선택 과목이 all A인 학생이 주류라기보다는 B가 고르게 섞여 있거나 성취도 B 과목이 개수가 더 많은 학생들이 꽤 분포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공통 과목이나 일반 선택 과목 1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는데 이를 고려했을 때 성취도 A를 무려 1등급으로 환산하는 만큼 성취도 B보다는 A를 받을 수 있도록 꼭 진로 선택 과목 성적 관리에도 힘쓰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이 팀장이 광운대학교 2025학년도 수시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에서 설명해드렸으니 해당 콘텐츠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료는 광운대학교 2025학년도, 2024학년도, 2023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을 토대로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전형의 모집 인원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붉은색은 해당 연도에 모집 인원이 배정되지 않은 모집 단위입니다. 광운대학교는 경영학부 빅데이터 경영 전공 및 자율전공학부를 2025학년도에 신설하면서 타 모집 단위들이 정원을 조정하였습니다. 다만 자율전공학부는 정시모집에서만 선발하기도 하고 모집 정원이 줄어든 모집 단위여도 거의 모든 모집 단위에서 수시모집 주요 전형별 선발 인원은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수시모집 지원자들에게는 별다른 영향이 없습니다. 다만 로봇학부 정보제어 지능 시스템 전공은 모집 정원이 66명에서 21명으로 줄어듦에 따라 수시모집 주요 전형들에서 선발 인원이 절반가량 줄어들었으니 해당 모집 단위에 지원하실 수험생들께서는 이러한 점을 인지하고 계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세부 입결 분석 시작 이전에 오늘의 Contents 자료는 광운대학교 입학처 공식 입결 자료 및 대학 어디가 출처 입결 자료를 토대로 제작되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광운대학교 출처 입결 자료나 대학 어디가 출처 입결 자료나 반영 교과의 성적을 제공하고 있는데, 말씀해드렸다시피 광운대학교는 올해 반영 교과를 확대하였던 만큼 이러한 차이점에서 오는 간극에 유의하셔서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2024학년도 광운대학교 입결에 대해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이 3개년 비교 변화 자료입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꾸준히 교과 100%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전형 방식을 유지해오고 있는데, 올해 연세대학교 및 한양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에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신설되면서 광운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몇 남지 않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수도권 주요 대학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수도권 주요 대학 학생부 교과 전형에는 대표적으로 이화여자대학교 학생부 교과 고교 추천 전형, 건국대학교 학생부 교과 KU 지역균형 전형, 동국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인재 전형이 있는데, 이화여자대학교는 교과 면접 전형에 동국대학교, 건국대학교는 서류를 평가하는 사실상 학생부 종합 전형이기 때문에 성격이 살짝 다릅니다. 따라서 한국항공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이나 명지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 정도가 똑같이 교과 100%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전형이라서 수도권 및 인서울 중위권에서 중하위권 입시를 노리는 수험생들에게 인기가 있는 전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이 2024학년도 입결 자료 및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이 높은 순서대로 모집 단위를 정렬한 자료, 그리고 2개년 입결 비교 변화 분석 자료입니다. 광운대학교의 경우 아무래도 자연계열 모집 단위가 인문계열 모집 단위보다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이 높은 순서대로 모집 단위를 정렬한 자료에서는 인문계열 모집 단위를 주황색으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입결이 가장 높은 학과는 광운대학교 자연계열 모집 단위 중 최고 인기 모집 단위라고도 할 수 있는 전자공학과이며, 자연계열 모집 단위들이 입결이 전반적으로 높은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행정학과 국제통상학부를 제외한 모든 인문계열 학과가 합격자들이 평균 내신이 상당히 낮아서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데, 이는 올해 이례적으로 발생한 일입니다. 전반적으로 자연계열 전공의 입결이 보통 조금씩 더 높은 것이 일반적이기는 해도 이 정도로 차이 난 적은 없었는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국어국문학과 국제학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학생부 교과 전형인데도 3, 4등급의 학생들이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으로 광운대학교에 합격했습니다. 국제학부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 4.28등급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보다 내신이 낮은 것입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자연계열이 강한 광운대학교 인문계열보다는 다른 대학 인문계열의 학생부 교과 전형을 써서, 또는 두 번째로 지난해 2022학년도에서 2023학년도로 넘어올 때 해당 전형의 입결이 전반적으로 높아져서 기존에 해당 전형에 지원했을 수험생들이 부담을 느껴서 다른 대학으로 이탈했거나, 세 번째로 2023학년도 합격 라인쯤에 위치하던 수험생들이 이 내신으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더 열심히 맞춰서 더 높은 대학에 가겠다고 생각을 했거나, 네 번째로 학생들이 학생부 교과 전형 자체에 대한 선호도가 줄어들어서 등의 복합적인 이유에 의해 해당 전형의 지원 인원이 절반 정도로 줄어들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선발 인원은 동일한데 지원 인원이 국제학부는 45명에서 12명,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는 103명에서 27명으로 줄어드는 등 지원 인원이 확 빠졌으니 펑크가 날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그렇지만 지원 인원이 10분의 1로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이들이 모두 1, 2등급대인 학생들일 가능성도 간과할 수 없는 만큼 지원 인원이 확 줄면 입결이 내려가거나 펑크가 날 확률이 커지는 건 맞지만 운의 영역도 크게 작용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올해처럼 입결이 형성되지는 않을 것이고 오히려 낮아진 입결에 의해 학생들이 몰리고 입결이 올라갈 가능성을 크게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의 경우 사실 펑크와 폭발이 둘 다 나기 쉬운 입결이 잘 출렁이는 학과에 해당하기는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2022학년도 광운대학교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에서 이 팀장이 표를 통해 설명해드렸으니 이를 읽어보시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뿐 아니라 이번에 입결이 확 높아지거나 확 떨어진 모집 단위는 지원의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셔서 지원 카드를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의 3개년 비교 변화 자료입니다. 해당 전형은 전형 구성상으로 특별한 변화는 없으나 면접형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만 단일 운영하던 것을 2024학년도에 면접형 서류형으로 분리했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에서 진로 역량을 50%로 가장 많이 평가하고 있으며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에서도 진로 역량을 45%로 가장 많이 평가하는 것은 비슷하나 학업 역량을 10% 더 많이 평가합니다. 그래서 진로 역량이 뚜렷하고 면접에 강점이 있는 학생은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을, 학업 역량에 강점이 있으며 서류만으로도 본인이 역량을 드러내기 충분하다고 생각한다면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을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은 2025학년도 입시를 기준으로 24년 11월 2일 토요일 또는 24년 11월 3일 일요일, 즉 수능 전에 면접을 실시하는 전형입니다. 보통 수능 이후 면접이 있는 전형은 수능 성적을 보고 면접 응시를 결정하려는 의도로 카드를 쓰는 케이스가 많은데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은 이러한 선택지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일괄합산 전형으로 원서만 내면 끝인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 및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뿐 아니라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 역시 확실히 합격 후 진학 의지가 있는 학생들이 해당 전형을 써야 합니다. 이 팀장이 8월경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광운대학교, 한국항공대학교, 동덕여자대학교 등을 제외한 거의 모든 대학에서 수능 이후 면접을 실시하는 만큼 광운대학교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은 수능 전 면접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광운대 학종 좋지 하고 지원을 했다가 면접에 응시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골머리를 세게 앓던 학생들이 몇 있었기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또 일정 체크가 중요한 이유는 수능 전 면접인 것을 모르고 당황해서 부랴부랴 면접을 준비하다가 면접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광명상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쓰는 학생들이 주로 쓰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인가경 라인 학생부 종합전형인데 어떤 전형을 선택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인가경 학생부 교과 전형을 선택한다고 가정한다면 평균적으로 2합 6에서 2합 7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춰야 합니다. 이는 국숭세날 라인 학생부 교과 전형과도 겹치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라인으로 긴장을 놓치면 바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인한 탈락이 가능한 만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전형에 지원하고자 한다면 또는 수능 전 면접이 있는 전형에 지원하고자 한다면 아예 이를 염두에 두고 면접을 꾸준히 준비하든가 모의고사를 확실히 준비해두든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전형을 포기하든가 수능 전 면접을 포기하든가 어떠한 방식으로든 스탠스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 광운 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이 2024학년도 입결 자료 및 2개년 입결 비교 변화 분석 자료, 그리고 최종 등록자들이 내신 분포 자료입니다. 최종 등록자들이 내신 분포 자료에서 네모칸은 최고 내신 성적을 가진 학생과 최저 내신 성적을 가진 학생 근처의 데이터는 제외한 상위 25%에서 75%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성적 구간대입니다. 최종 등록자들이 전체 내신 분포나 네모 박스를 살펴봤을 때 길게 쭉 뻗어있는 학과는 당연히 합격자들이 내신이 다양하다는 뜻이며 그 중에서도 국어 국문학과나 전자바이오 물리학과처럼 5등급까지 내신이 뻗어있다면 이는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유입되었다는 것이니 최종 등록자 평균 데이터를 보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모박스를 전반적으로 살펴봤을 때 네모박스가 가장 많이 분포해 있는 내신 등급 지점은 2등급 후반에서 3등급이므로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께서는 2등급 후반에서 3등급 초반까지의 학생들이 주로 해당 전형을 고려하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물론 비교과의 관리 수준이 상중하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말입니다. 전자공학과나 소프트웨어 학부처럼 자연계열 인기 모집 단위가 최상단, 그 다음으로 인문계열과 자연계열 모집 단위 입결이 뒤섞이지만 보통 자연계열 모집 단위 입결이 높은 양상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가 인문계열 모집 단위 중에서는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이 가장 높은데 최종 등록자들이 전체 내신 분포를 보시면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이 주 합격층이어서 비일반 고등학교 저내신 학생들이 영향이 없었기 때문일 것으로 보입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도 어찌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보다 학생부 종합 광운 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에서의 입결이 더 높죠. 또 2023학년도 대비 2024학년도 학생부 종합 광운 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의 경쟁률은 전반적으로 높아졌는데 이는 학생부 종합 전형 이원화에 따라 모집 인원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환경공학과는 모집 인원이 줄어들었는데 지원 인원은 더 늘어나 경쟁률이 지난해에 비해 크게 올라갔으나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등급은 0.18등급 떨어진 만큼 이러한 경쟁률의 급증이 반드시 입결 상승을 담보하지는 않는다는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후 학생부 종합 광운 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을 분석하면서도 말씀해드리겠지만 기존에는 학생부 종합 광운 참빛인재 전형 단일 운영으로 지원군이 성격이 이것저것 뒤섞여 있었다면 2024학년도부터는 학생부 종합 광운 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이 신설에 따라 보통 일반고등학교 학생들은 내신 및 비교과 관리가 잘된 학생들이 안정에서 하향으로 면접이 필요 없는 학생부 종합 광운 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으로 이동하는 등 지원군이 성격이 효과적으로 분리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면접이 중요성이 큰 전형이라는 특성이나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의 영향 등으로 인해 입결이 들쭉날쭉하기는 해도 특별히 어떠한 경향성까지는 없습니다. 지원군의 성격과 전형에서 요구하는 인재의 성격이 확실히 나뉘었으니 지원 결정 시 이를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024학년도에 신설된 학생부 종합 광운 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이 2개년 비교 변화 자료입니다. 해당 전형에서는 학업 역량을 35%로 학생부 종합 광운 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에서보다 10% 더 평가하기 때문에 내신이 높으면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생각해보면 내신이 높으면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을 써야겠죠. 학업 역량은 성적에 해당하는 학업 성취도뿐 아니라 세특이나 여러 생활기록부 요소를 통해 여러분이 학업에 얼마나 성실하게 임했는지, 진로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과목의 성적은 어떠한지, 앞으로의 학업 발전성은 어떨 것 같은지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만큼 내신이 낮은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도 자주 합격하고 이후 첨부할 입결 자료에서도 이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의 경우에는 냉정하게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한다고 했을 때 내신이 높은 학생이 학교생활 기록부를 잘 관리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느 정도는 그러한 경향이 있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의 2024학년도 입결 자료 및 최종 등록자들의 내신 분포 자료입니다. 2024학년도에 신설된 전형이라 2024학년도의 입결 데이터뿐입니다. 내신 분포표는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에서와 똑같이 해석하시면 되는데 혹시 네모칸에 들어가는 상위 25%에서 75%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성적 중 1점 몇 등급이나 5점 몇 등급처럼 갑자기 튀는 내신 성적대가 있다면 해당 값은 생략한 것입니다. 즉 네모박스는 정말 전반적인 합격 경향성을 보여주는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종 등록자들이 내신 분포표에서 아래쪽으로 쭉 뻗은 데이터가 많은 만큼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이 해당 전형에 어느 정도 유입되었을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화학공학과나 컴퓨터정보공학부는 7명이라는 소수 인원을 뽑는데도 전체 최종 등록자 간 내신 간격이 상당히 촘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로 쭉 뻗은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 합격층이 어느 정도 있을 모집 단위를 제외하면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과 비교했을 때 전반적으로 전체 최종 등록자 간 내신 간격이나 네모박스의 길이가 짧으며 그 위치도 위쪽에 있는 편입니다. 즉 이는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에 한정하여 이야기하자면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에서보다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에 지원하고 합격하는 학생들의 내신이 더 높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은 사실 지난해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은 거의 광운대학교가 안정해서 하향인 학생이 썼고 진로 역량이 뛰어나지만 내신이 살짝 아쉽다면 대부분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을 선택하기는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우수인재 전형의 3개년 비교 변화 자료입니다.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우수인재 전형은 로봇학부 정보제어 지능시스템 전공을 제외한 인공지능융합대학 소속 모든 모집 단위 인원을 선발하는 면접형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과 전형 방법도 서류평가 요소도 동일합니다. 다만 서류평가 요소가 동일하다고 해도 학과가 IT, 소프트웨어, AI 쪽이니 해당 분야에 관련한 깊은 탐구 그리고 호기심 및 역량이 중요하겠죠. 면접평가 평가 요소 또한 발전 가능성 45%, 종합사고력 30%, 인성 25%를 평가한다는 점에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면접형 전형과 동일한데 세부 평가 요소를 보시면 발전 가능성에 해당하는 항목에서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우수인재 전형은 소프트웨어 분야 경험이 진정성 및 다양성을 평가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즉 면접에서 생활기록부 속이 풍부한 IT, 소프트웨어, AI 분야 관련 경험을 토대로 딥한 질문을 했을 때 잘 답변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지난 숭실대학교 2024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에서도 말씀해드렸지만 다른 학생부 종합전형과 병행 모집을 실시한다는 것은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우수 인재 전형으로는 정말 소프트웨어 역량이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우수 인재 전형이 2024학년도 입결 자료 및 2개년 입결 비교 변화 분석 자료는 지난 전형들이 입결 자료 해석 방법과 다르지 않으니 첨부만 하고 별도의 설명 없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광운대학교 2024학년도 입결 및 2025학년도 입시와 관련해 말씀해드릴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광운대학교는 2025학년도부터 인문, 자연계열 모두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의 성적을 반영하고 진로 선택 과목도 상위 세 과목에서 전 과목을 반영하니 공통, 일반, 진로 선택 과목을 막론하고 모든 주요 교과 성적의 관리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광운대학교도 자율전공학부를 신설하여 타 모집 단위들이 모집 정원이 조정되었는데 수시 모집 지원자들에게는 별다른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나 로봇학부 정보제어 지능시스템 전공은 모든 주요 전형에서 선발 인원이 절반 이상씩 줄어들었기에 해당 모집 단위에 관심이 있으신 수험생들은 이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수도권 학생부 교과 전형 중 교과 100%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전형 방식을 2025학년도에도 유지하는 대학은 광운대학교, 명지대학교, 한국항공대학교, 인가경 라인 정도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수도권 및 인서울 중위권에서 중하위권 입시를 노리고 수능에는 자신이 없는 수험생들에게 인기가 있는 전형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올해 국제학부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이 4.28등급일 정도로 인문계열 입결이 펑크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인문계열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씩 낮아진다는 것을 감안해도 이는 이례적인 일이며 이러한 경우 2025학년도에는 입결 및 경쟁률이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기도 하니 변동성이 큰 모집 단위들이 지원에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원 면접형 전형은 면접이 있기는 하지만 수능 전 면접이라서 수능을 친 이후에 수능을 잘 보면 면접에 안 가야지 식으로 접근할 수 없는 전형입니다. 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수능 전 면접을 실시하는 전형이니 수능 전에 면접을 준비하는 것에 시간을 할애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서류형 전형이 학업 역량을 더 많이 평가해서 무조건 내신이 높다고 해당 전형에 지원한다는 결론은 곤란합니다. 정량 내신이 낮더라도 학업 역량을 평가하는 요소는 많기에 비일반 고등학교 출신 수험생들도 꽤 존재하며 해당 전형의 경우 평균 내신 성적을 보실 때 평균 내신 성적보다는 내신 분포표를 활용하셔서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의 역량을 걷어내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우수 인재 전형은 실제로 여러분께서 IT, 소프트웨어, AI 분야 역량이 뛰어나고 비교과 활동도 풍부하며 어떤 면접 질문에도 대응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있다면 지원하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의 콘텐츠가 광운대학교 진학을 희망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